성도님들 평안하신가요? 성탄의 기쁨으로 가득한 12월의 첫째 주일에 MSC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의 담임 목사님 동정입니다. 지난 화요일에는 동성애 동성혼 반대국민연합의 대표로서 인사 말씀을 하셨고,
내 건물에다가 내 의사 표현하는데도 문제 제기를 해서
수요일에는 경기도 기독교 총연합회 대표총회장 이취임 감사예배의 설교를 통해 경기 총임원들이 다윗과 같은 용기와 결단 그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한국교회와 경기도의 교회를 이끌어달라고 부탁하셨습니다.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믿음의 사람입니다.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바쁜 일정 속에서도 변함없이 한국교회를 위해 헌신하시는 담임 목사님의 건강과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추수감사주일에 있었던 전도축제 1차 초청장치의 감격을 기억하십니까? 잃은 양을 찾아라 라는 주제로 진행된 전도축제는 성탄의 기쁨과 함께 12월 25일에 두 번째 초청 대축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집사님들 뭐 보고 있었어요?
아, 집사님, 우리 전도축제 매뉴얼 보고 있어요. VIP 어떻게 섬길까 고민하고 있었죠.
집사님, 우리가 섬길 때 VIP가 정말 기뻐했으면 좋겠다. 기도할게요.
남은 기간 동안 성도 여러분들이 작정하신 VIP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여 이번에는 반드시 전도에 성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단신입니다. 박영찬 목사가 유치부 담당과 담임 목사님 수행으로 부임했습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김폴 목사의 스코틀랜드 선교사 파송 예배로 드립니다. 김폴 목사의 선교 사역을 위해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내일은 유네스코 교육의 미래국제포럼에 대한 규탄 집회가 수도권과 경기도 총연합회 주최로 열립니다. 우리의 자녀들에게 왜곡된 성적 가치를 심어주는 포럼의 규탄 집회에 성도 여러분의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교회에서 12시에 출발합니다. 교회 게스트룸 봉사자를 모집합니다. 해외 선교사님을 섬기는 사역에 성도님들의 헌신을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김진미 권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12월 15일 주일에 중증장애인의 자립 지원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물품을 기부해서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에 도움을 주기 위한 캠페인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유태석 사무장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동성애 법안 반대를 위한 서명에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서명은 본당 입구에서 할 수 있습니다. 교회와 예배를 위한 아름다운 헌신의 손길이 있습니다. 오늘 점심 식사와 성전 꽃꽂이 그리고 새가족 환영꽃은 정광훈 집사 가정에서 헌신해 주셨습니다. 헌신해 주신 분과 가정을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웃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삶이 되시길 소망하며 MSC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